안녕하세요. 상담사 반달입니다. 오늘은 현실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현실치료는 윌리엄 글래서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치료 기법이에요. 어, 이분이 이런 말씀을 했는데요. 어, 우리는 거의 언제나 선택권을 가지고 있고 그 선택이 훌륭할수록 우리는 좀 더 스스로의 인생을 통제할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선택한 대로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행동의 선택 이론이라고도 불러요. 어, 현실치료의 배경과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윌리엄 글래서는 비행 청소년의 문제를 많이 다뤘었는데요. 어, 이런 청소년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건 행동에 대한 책임의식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청소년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죠. 진정 너가 원하는게 뭐야? 욕구가 뭐야? 그러면 너가 어떤 행동을 할 때는 책임의식이 따라. 그래서 이렇게 접근했을 때 팔십 퍼센트 치료를 성공을 했다라고 해요. 이때 책임의식을 강조하는 거, 관계에 대해서 잘 살펴보는 거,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현실치료는 내부 통제 심리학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외부 통제 심리학은 처벌과 보상을 줌으로써 이 사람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거거든요. 그런데 현실치료, 바로 내부 통제 심리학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인생을 자유롭게 살면서 다른 중요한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겠어요? 라고 하고 물어보는 거죠. 너가 원하는 욕구, 그리고 다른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 이걸 너가 어떻게 하면, 어, 그럴 수 있을까라고 그 사람 자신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선택 이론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불행이든 갈등이든 행복이든 모두 내가 선택한 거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선택 이론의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 살펴볼게요. 선택 이론은, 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인간의 모든 행동은 기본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선택한 것이다. 기본적 욕구에는 다섯 가지가 있다. 생존의 욕구, 사랑의 욕구, 권력의 욕구, 자유의 욕구, 재미의 욕구. 특히 이 권력의 욕구는 성취를 이룰 때 느끼는 그런 건데, 어, 이런 성취감, 권력 이런 거를 타인에게 행사할 때 인간관계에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다섯 가지 기본적인 욕구를 획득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하게 되는데 그 노력을 전체 행동으로 나타내게 되거든요. 전체 행동이라는 건 우리가 행동하는 거, 생각하는 거, 느끼는 거, 생리적인 작용, 뭐 심장이 뛴다든지 흥분한다든지 이런 걸 말해요. 이런 게 모두 전체 행동인데 이 전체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으로 이루어진 그 좋은 세계를 이루려는 욕구와 소망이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동차에 비유를 했는데요. 어, 그 바로 우리가 원하는 세상, 그게 바로 이 기본 욕구, 엔진의 역할을 해요. 이런 욕구가 우리가 있기 때문에 어떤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거에 따라서 느끼고 생리적인 반응을 나타내요.
그렇다면 정신병리는 무엇이냐? 어, 윌리엄 글래스는 현실치료에서 정신병리를 어떤 장애라고 보기보다는 이런 심리적인 문제는 결국엔 불행을 표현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불행이라는 것은 그 원인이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발달과 성장을 위해서는 중요한 사람, 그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좋은 시간, 퀄리티 타임을 보내야 된다라고 했어요. 정신 건강을 퇴행시키는 세 단계, 증진시키는 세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청소년이 달리기를 굉장히 잘해서 육상선수가 되고 싶어요. 어, 무릎 부상을 당했는데 집안 환경이 굉장히 어렵고 부모가 매일 싸워요. 결국에 자기 욕구를 충족하는 걸 포기하죠. 그러다가 이제 뭐 학교도 잘 안 가고 그러면서 친구들을 만났는데 친구들하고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놀러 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운동 따위 필요 없어. 어차피 나 공부도 못하니까 이러고 지낼래 라고 하다가 계속 그 생활에 적응하고 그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죠. 이럴 때 증진하기 위해선 어떤 변화를 추구를 하는 거예요. 어, 너가 원하는 게 뭐였지? 운동을 하고 싶었어. 그런데 발목이 다쳤어. 그럼 또 다른 길이 없을까? 뭔가 변화를 추구하면서 긍정적인 증상, 내가 운동을 통해서 어떤 꿈을 이룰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탐색하면서 다양한 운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긍정적인 중독. 아, 이 친구가 아, 나중에 스포츠 지도자가 돼야 되겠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어, 운동 선생님이 돼야겠다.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운동을 또 섭렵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이러, 이렇게 단계로 나타날 수 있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하냐? 현실 치료에서 중요한 두 가지 요건. 첫 번째는 치료자가 치료적 환경을 조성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내담자의 행동 변화를 모색해 보는데 이거를 더블유디이피 모델이라고 해요. 그 약자를 딴 건데요. Want, 소망이죠. 아까 다섯 가지 기본 욕구 있었잖아요. 이 사람에게는 어떤 소망이 담긴 좋은 세계가 있어요. 그 사람의 좋은 세계가 뭔지 탐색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어, doing, direction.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현재 하고 있는 전체 행동을 살펴봐요. 하고 있는 행동, 생각하는 거, 느끼는 거, 생리적인 반응. 그 다음에 evaluation, 평가를 하는 거죠. 그 행동이 너가 원하는 소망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고 있니? 라고 평가를 해요. Planning and commitment. commitment는 그걸 계속하는 거예요. 소망을 이루기 위해, 어, 긍정적인 새로운 행동을 계획하고 실천하게 하는 거죠. 치료 기법으로는 이 사람이 가진 소망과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을 알기 위해서 질문을 하겠죠. 또 동사로 표현해요. 예를 들어 우울한이란 형용사를 우울하기라고 동사로 표현을 하면서 아, 오늘은 우울하기를 선택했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행동과 사고, 감정은 결국 너가 선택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긍정적으로 접근하기. 발목이 다쳐서 운동을 못할 것 같아요. 육상선수가 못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친구가 어, 뭐 담배에 중독되고 술에 중독이 됐다 라고 하면 어, 그것만이 너가 운동으로서 뭔가를 잘할 수 있는 걸까?
너가 뭐 다른 운동 지도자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뭐 운동, 다른 운동을 좀 섭렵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나의 감정을 일기로 표현한다든지 악기를 연주한다든지 좀 긍정적인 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접근을 선택하는 거죠. 은유, 은유적 표현 사용하기. 만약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이 굉장히 부적응적인 거죠. 어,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은 물고기가 없는 곳에서 낚시를 하는 것과 같아요. 결국 힘은 들이는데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는 거죠. 라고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는 거예요. 직면시키기. 너는 말로는 어, 건강해지고 싶다고 하는데 행동으로는 계속 술만 마시고 담배만 피고 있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뭔가 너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걸 직면시켜서 책임질 수 있게 하는 거죠. 역설적 기법. 어, 빅터 프랑클이 이야기한 기법이기도 한데 예를 들어 발표 불안이 있고 발표에서 실수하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발표에서 실수를 꼭 해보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지키기도 못하고 안 지키기도 참 어려운 그런 주문이죠. 만일 어, 정말 말대로 실수를 하게 된다면 뭐 잘못한 게 없는 거예요. 실수하라고 해서 실수한 거니까. 그런데 뭐 실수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잘못되느냐? 아니죠. 발표를 성공적으로 잘 하게 된 거죠. 이렇게 역설적 기법을 처방하기도 한다. 그리고 치료자가 유머를 활용해서 조금 더 분위기를 어, 좀 포용적이고 다정하게 만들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 현실 치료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로는 단기간에 굉장히 효과적이다. 특히 청소년에게 효과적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치료 모델이 굉장히 명료하죠. 더블유디이피. 그런데 단점으로는 어, 이런 심리적 문제에 대해서 지나치게 낙관하고 단순하게 생각을 했다. 이거에 대한 연구가 아주 적다. 그리고 정신장애 증상에 대해서는 좀 설명하기가 어렵다라는 비판점이 있어요. 현실치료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현실치료는 정신적인 문제, 심리적인 문제가 불행의 표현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불행의 근원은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관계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야 하고 그리고 좋은 행동을 하기 위해서 더블유디이피 모델을 적용을 하는데요. W, wants. 이 사람이 원하는 소망을 탐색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가진 좋은 세계에 대한 이미지, 거기에는 기본적인 욕구가 담겨 있는데 어떤 소망이 이 사람에게 있는지 탐색을 하고 D, doing, direction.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 현재 행동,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고 생리적인 반응을 보이는지를 살펴봅니다. 그리고 evaluation, 이 행동이 이 사람의 소망을 이루는데 적합한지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planning and commitment, 어, 이 사람이 원하는 소망을 이루기 위한 좋은 행동들을 계획을 하고 그걸 지속하는 거죠. 어, 최근 보호관찰소에서 청소년을 상담하고 있어요. 어, 이 청소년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같이 사고친 친구들이랑 맨날 같이 놀기는 하는데 어, 자기도 이런 행동들이 나쁘다는 걸 안대요. 그리고 안 그러고 싶고 다른 좋은 것들을 하고 싶은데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친구들을 안 만나게 되면 자긴 친구가 없고 그렇다고 뭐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니고.
어, 가정 환경도 사실 이 아이들에게 관심을 쏟을 수 있을 만한 환경들이 아니더라고요. 어, 청소년 우울증이 점차 심각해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예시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그래서 아이들이 무언가 내가 좋은 걸 하고 싶을 때 선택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이 다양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오늘 현실치료에 대해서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